이제 두 번째 저희가 손님을 또 모셔야 되는데, 네.
네. 아니, 재료들이 대단해요, 이번에는. 막 새우도 보이고, 막 해산물 버섯에.
두 번째 요리는 진짜 지금 제철 맞은 해산물입니다.
네. 그래요?
아까 말했듯이 새우를 사용할 거예요.
음.
근데 새우는 요즘 요철에는 새우 가지고 요리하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음. 음.
자, 그래서 오늘 새우를 이용해서 만들어 드릴 요리는 바로 감귤 새우 파스타와 감귤 버섯 그릴 샐러드입니다.
음. 맛있겠다. 근데 샐러드에 감귤이 들어가는 것도 되게 색다른 것 같아요.
네. 맛있을 거예요.
음.
새우는 몸이 투명하고 윤기가 나며 껍질이 단단한 것이 아주 좋습니다.
우리 이 여행 작가 두 분이 오시는데 그분들한테 책을 잡히면 그분들이 이제 나쁘게 쓰실 수가
아, 그쵸.
그렇죠.
있어요.
절대 여기 하루 식당에 오지 말아라 라고 하면
예. 예, 하루식당, 뭐, 토니오,
음.
네.
김동수, 뭐, 나래, 하고, 찍찍 하면 큰일 납니다.
어, 무서워.
진짜 긴장하고 우리 하셔야 됩니다.
잘 만들어야겠다.
자, 저분들이 오시기 전에 우리끼리 일단 이제 화이팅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합시다.
네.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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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이번 요리 같은 경우에는 감귤이 들어가서 비타민 C가 풍부할 뿐만 아니고요. 또 이 타우린 성분이 풍부한 새우, 제철 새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 여행 작가님들이 여기서 그 바다의 향기를 그대로 입안으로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음. 아우.
그렇죠.
음.
자, 그럼 요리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예.
네.
네, 먼저 파스타부터 만들어 볼게요. 제가 새우를 좀 미리 준비를 해왔어요.
아우, 예쁘다.
이 껍데기 같은 경우에는 벗긴 다음에 버리질 않을 거예요.
어, 그래요?
네, 여기에서 그 소스 육수가 그렇게 많이 나와요.
오.
이 껍데기를 사용해서 육수를 만들 거고요.
아.
오늘의 메인 재료죠. 감귤 포인트로 넣어서 맛을 상큼하고 향긋하게 살릴 겁니다.
음.
나래 씨는 오늘 쉬운 거 시킬게요.
네.
이번에는 방울토마토 조금 반으로 썰어주세요. 저 꼭다리 따고 반으로 썰어주기만 하면 되고요.
아, 네. 제가 할 수 있는 수준이네요.
네. <laughs> 아니, 더 잘 많은 것도 할 수 있어요.
<laughs>
베이컨을 좀 썰도록 할게요.
청양고추는 보통 꽈리고추만 하지 않나요?
이거 양파 그런가요?
아, 꽈리고추를 넣어도 되는데 이 청양고추에서 나온 또 감칠맛이 이 새우랑 잘 어울려요.
예.
음.
마늘 다 슬라이스 됐습니다.
정말요?
예.
와, 네, 엄청 빠르세요.
빠르시다.
손이. 이렇게 마늘은 여기다가. 자, 마늘 이렇게 슬라이스를 해주셨으면 바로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냄새 미치겠네, 이거.
그래. <laughs> 어지러워지셨나 보다.
아, 예, 아니, 코를 막고 뭐, 좀 진행을 하든가 해야지.
<laughs>
야, 이 냄새.
새우 껍질을 넣고 여기에 와인을 넣어요.
예.
오. 오!
오!
멋있어. 이거 너무 좋아.
한 번 더? <laughs> 멋있는 한 번 더?
저거 말려서 갈아가지고 조미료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음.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음.
파스타에 청양고추 들어간다는 얘기는, 아, 그래요?
아, 많이 넣어서 이제.
<laughs>
<laughs> 청양고추가 들어가면은 그 다소 그 밋밋할 수 있는 맛에 감칠맛이 더해져요.
음. 그 색이 안 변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요. 예, 맞아요. 이쁘고.
음.
네. 네.
선배님, 요 방울토마토를 좀 으깨주시겠어요?
예?
그리고 면을.
이거 어려운 것 같아요, 면 삶는 거.
어려운 건 다 시켜. 수란을 시키질 않나.
좋은 미리랑 좀 그냥 넣어요?
네, 넣고 삶으면 돼요.
응?
자, 이렇게 끓여서 소스를 좀 내는 거예요.
아, 정말 다른 것 같아요. 껍질 넣으니까. 면수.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네.
그리고 이게 약간 새콤한 맛이 있어서 감귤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예.
이 소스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빵 찍어 먹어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치.
예, 주십시오.
자, 면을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그냥 면 삶아서 볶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도 좀 넣어주시고, 그리고 감귤을 좀 여기 넣어주시겠어요, 선생님?
예.
파스타가 됐습니다.
요, 오, 아.
감귤 이렇게 마지막에.
감귤 마지막에 그냥 그 열기만
어.
네.
살짝. 자, 우리 선생님들 나와주세요.
우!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예, 이쪽으로.
와! 우와!
예, 이런 저 정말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 쓰고 여행하고 잘 먹는 송세진이라고 합니다.
네.
와!
네.
해줘.
안녕하세요. 저는 글 쓰는 걸로는 너무 부족해서 생활인으로서 <laughs> 여행을 하고 있는 정현양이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근데 지금 두 분이
안 땡기죠.
네.
다 제주도에 현재 거주를 하고 계시는 거죠?
네, 제주도에 둘 다 사실은
네.
예.
아까 혜령 씨가 되게 겸손하게 얘기를 했는데, 네, 여행 작가를 하시다가 지금은 여행 쪽 마케팅 쪽 일을 하고 있고요.
예. 예.
네.
오.
둘 다 여행을 하다가 제주도 좋아하다가 요즘 흔히 말하는 입도민이죠.
아, 그러니까 제주도 출생은 아니시고.
네. 네.
네네네.
어.
입도민.
<laughs>
예, 입도민.
많은 얘기 좀 들려주세요.
아, 근데 오늘 우리 토니오 셰프께서 두 분 선생님들에게 최고의 만찬을 지금 해드리고 싶은데, 뭐 스파게티나 파스타 이런 거 다 좋아하시죠?
네. 입도민의. 네. 네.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하죠. 너무.
아, 그래요.
<laughs> 진짜 진짜.
네.
네.
자, 그럼 제가 바로 플레이팅 해드릴 테니까요.
네.
모여서 드시면 됩니다, 이제.
아,
네.
아, 너무 좋아요.
정리만 살짝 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식기 전에 얼른 먼저
아,
예.
드시죠. 네, 좀 얼어서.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네.
먼저 드셔보십시오.
와.
행복합니다.
예.
누추하지만.
아, 네.
아니, 사실 저희가 들어오면서 딱 이 향을 맡고 식도가 열렸어요.
네. 네.
야, 확실히.
<laughs> 네, 한번.
너무 개걸스럽게 먹더라도 좀
네.
아니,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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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가분들이시니까 표현력이 틀린 거예요. 식도가 열렸대.
식도가 꽉 열려서 이거 마셔도 되나요?
야.
마음껏 마시세요.
<laughs> 와.
<laughs>
지금 이거를 감귤 소스가 들어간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샐러드도 감귤을 주 베이스로 해서 우리 토니오 셰프께서 만드셨습니다. 선생님들을 위해서.
아, 행복합니다.
보통 이 여성분들은 가장 맛있는 음식이라고 물어보면 남이 해준 음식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네. 맞아요,
아,
예.
맞아요.
정말.
특히 면.
예, 근데
네.
또 파스타인데 파스타 이거 좀 먹다 보니까
생각나? 너도 생각나?
어떡하지? <laughs> 이 언니.
생각나. 뭐 생각나? 말해봐. 한번 하나, 둘, 셋 해볼까? 하나, 둘, 셋, 술.
하나, 둘, 셋. 술. 아, 어떡하지?
아, 작가님도 반주 좋아하시는구나.
아.
네.
네, 우리 또 토니오 셰프가 즉석 애드립 요리를 잘해주세요.
네.
그렇죠. 애들이 잘해요.
예.
역시 또 창작
진짜?
그러면 혹시 같이
요리.
그렇죠.
되나요? 하루 식사는 되나요?
가나요? 그거 가나요?
가나요? 아, 여기서?
아, 괜찮습니다, 저는.
예.
네.
아, 행복해지는데?
저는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하.
하루 식당은 다 됩니다.
아, 네.
예.
네.
와, 정말.
자, 그러면은.
토니오 셰프가 있는 한 다 됩니다. 예.
<laughs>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식당.
그러면 얘기는 나누고 계시죠? 저는 그럼 안주를
예.
네, 네, 네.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예.
아, 신난다.
감사합니다.
잘 왔다.
신난데?
네, 제주에 오시게 된 어떤 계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
사실 저 책들에도 나와 있는데요.
예.
<laughs> 사실 제가 제주에 관한 책들을 되게 여러 번 쓰게 되고 또 잡지에도 많이 하게 되고 프로젝트도 많이 하게 되고 이러면서 제주도를 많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어요.
많다.
근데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약간 서울이 아닌 다른 데서 살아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에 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가장 많이 와봤고, 저는 원래 서울에서만 살았으니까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곳, 1시간 만에 오는 곳.
아. 제주도.
네, 그래서 여기로 오게 됐어요.
와. 제주도 내려와서 제주에 사시면서 가장 힘들고 슬펐던 때.
네.
아, 사실 그 슬펐다기보다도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다 보니까 되게 아, 다르구나.
그렇죠.
이런 게 참 다르구나 하고 그냥 알아가고 있는 것들은 있어요.
음. 어떤 게요?
뭐 이를테면 우리가 그 퀵 배송, 무료 배송, 무배.
아, 아, 그러겠구나,
아,
<laughs> 아시죠?
진짜.
알아요.
아시죠?
아,
야, 이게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그게
어, 네.
맞아요.
있습니다.
맞아, 저도 택배 시키면 항상 가로 안에 제주도 제외 이렇게 써
분노가 있어요.
네,
네,
네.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이렇게 너무 작은 물건을 살 때면 배송비가 더 물건값보다
배보다 큰.
네, 맞아요.
예, 큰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뭐 제가 어떤 테이블을 구매하고 싶었는데 결국은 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제주도 제외.
아,
예, 그러니까 제주 제외.
도서산간 제주 지역 제외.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고 와야 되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음,
그래서 제주도 오면 그렇게 목공들을 배우시나 봐요.
맞아요. 저희, 네.
그죠? 예,
자급자족 하시는
자급자족의 삶을
자급자족.
무조건
실천하기 위해서.
아,
침대, 뭐 이불 아무것도 안 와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겠구나,
맞아요.
네.
진짜.
아니, 너무 그런 것도.
<laughs> 또 제주도가 너무 동떨어져 있는 곳 같잖아요.
아니, 근데 제주도를 사랑합니다.
음.
제주도를 사랑을 하는데 그게 이제 뭐냐면 그 배송비가 조금 더 든다고 해서 그 업체에서 안 해주는 거지 제주가 잘못된 건 아니거든요.
제주도 사랑합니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제주도에 오면 스스로 하고 싶어지는 그런 게 또 생기기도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그래서 더더욱이 약간 자급자족, 즐겁게 자급자족을 즐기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약, 음,
예, 예.
완벽하지 않은 뭔가 약간 빈 듯한 그런 그게 여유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네.
예.
그러면서 서로 나눔도 배우고, 그러니까 물건을 살 수가 없으니까 그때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것과 내가 필요한 부분들을
예, 예. 맞아요.
음,
서로 공유를 하고 나누고 이런 장들이 많이 생기면서 활성화돼 있고,
맞아요. 예. 굉장히 활성화돼 있어요.
아나바다인가 뭐 그거.
네,
예,
예.
<laughs> 그러면서 이제 흔히 말하는 제주도 플리마켓이 그렇게 해서 생겨나게 된 거죠.
그리고, 예, 아, 예, 예. 그리고 집에 예전에는 다 산 물건이 있었는데 하나둘씩 내가 만든 물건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도 되게 좋고,
어, 아, 되게 뿌듯하시겠다.
나름 핸드메이드 작가들.
예. 맞아요,
<laughs>
<laughs> 다 저희가 만들면 핸드메이드.
맞아요. 뭘 만들어요, 맨날.
전부 치는 냄새가 이게 아니 코를
그러니까.
여기다가.
틀어 막아야 돼요.
아, 자꾸 정신이 절로 가요.
아, 역시.
냄새가 계속 이쪽으로만, 시선은 이쪽인데,
그죠? 예.
어, 아니,
귀는 이쪽으로.
귀하고 코가.
너무 좋았는데 또 전을 보니까 또 다른 종류의
네.
아,
침샘이 막 터지네요. 한국 사람 전이요?
아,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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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해 죄송합니다.
네, 괜찮습니다.
네.
네, 전이 다 되어갔어요.
됐나요?
와.
와, 박수.
브라보! 근데 잠깐 드시기
네.
아,
전에 아까 전에 이렇게 반주하시면 좋아하신다고 했잖아요.
네.
네.
제가 준비한 음료수가 있는데 이렇게
네네.
난 오늘은 여기 나오고.
하얀 색깔 음료수를 좋아하시나요? 아니면 이렇게 노란 빛깔 음료수를 좋아하시나요?
음.
선택을 하시면 제가 좀 이렇게 가져오도록.
하얀 빛깔이면
하얀 빛깔은 좀 고소고소하고요. 노란 빛깔은 조금 더 이렇게
고소고소.
막인데 하얀 빛깔은 막.
좀 더 이렇게 쓱 들어가는 느낌이 있어요.
쓱, 쓱, 이 느낌.
쓱 다 들어가.
아무래도 전이 고소하니까
네.
네.
조금 노란색?
노란색. 제가 노란색을 준비해.
네. 네.
<laughs>
이게 하얀 건 막이고 노란 건 맥인데 막맥?
막, 네?
아, 맥 좋죠, 맥.
네. 바텐더 같아요.
제가요, 음료수예요.
네. 네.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네.
슉.
아, 그냥 음료수로 기분만.
네.
그렇죠.
그죠?
저희 JIBS 나우제주 채널은 방송심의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방송에서 예, 주류는 노출을 내가 따줄게. 예. 이 음료수는 여자가 따는 거 아니에요. 힘들기 때문에 음료수는 예, 남자가 따는 걸로. 예. 음료수니까.
한번 회오리 치셨네요.
예.
향이. 잔을 또 이렇게.
음료수니까.
뭐야?
예.
네.
음료수의 향이.
음료수 리액션 좋으신데요?
예, 아, 음료수가
네. 음료수 병이 아주 그냥 좋네요.
아니, 나래 씨가 지금 입안에 침이 가득해요.
<laughs>
아,
성인이 로서
아, 약간 알코올 향이 나는 음료수군요.
아니에요.
그런 향이 나는 음료수가 아닌가요?
예.
독특한 향이 나는 음료수죠.
네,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되고요.
네. 네. 아, 아, 그래요?
아, 이거는 평가 안 하셔도 돼요. 예, 이 음료수는 평가하지 마시고 그냥 드시고 전을 드시고서 전에 대한 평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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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우리
어우, 그냥.
네, 네, 네.
작가님들과 우리 제주도민들과 우리 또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의 행복을 위하여
음.
자, 위하여. 자.
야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향이 너무 좋네요.
아, 음.
부드러워요.
예, 아까 음료수니까요.
아,
아, 그렇죠.
예, 음료수.
생각보다 향이 세네요.
음료수니까.
예, 음료수니까요.
<laughs>
네, 아주 독특한 그런 향이 나요.
감귤이니까.
네.
자, 드시죠.
아, 이거.
오렌지와 세상
어떠세요?
너무 궁금해.
네. 전하실 땐 감귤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이게 수분감이 좀 있어서 바삭한 맛이 좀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맛있다.
정말 맛있어요.
네.
아니 근데 이 감귤로 요리를 하다 보니까는 이게 정말 그 건강이나 뭐 이런 것들만 맛만 좋은 게 아니라 또 이 제주도민분들의 또 어떤 이야기도 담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
아,
이 제주도민분들이 이야기를 할 때 감귤에 대한 그 애정이 좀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예.
네.
아니, 우리 저 토니오 셰프께서
네.
하고
<laughs> 네.
굉장히 남자답고 이렇게 나가신데 저런 감수성이 예민하실 줄 몰라.
아, 네. 아,
예, 멋지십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